배 힘을 받춘 상태로 하나, 둘, 셋 점점 네 퍼센트를 주면서 네 올라가 줍니다.
음. 네. 네. 네, 한 번 더 받아보죠.
네, 자 이 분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분, 이분까지만 받고, 네, 다른 분은 이제 다음 시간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곡가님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저는 오늘 마산항엔 비가 내린다를 한번 예,
오호.
오, 네.
배워보고 싶어서요.
아, 그래요. 네. 어, 자, 한번 일단 노래를 불러보도록 할게요.
음.
시작.
그리워서 찾아온 고향 마산항엔 비가 내린다. 보쌈으로 나를 데려다줘. 그님을 만나야 한다.
네, 일단 여기까지 들었습니다.
음.
어, 일단 듣기에
네, 저 목소리가 일단 너무 맑아서 좋, 좋으시고 그다음에 또 기교도 이렇게 다 처리를 하시고 네.
어, 매력도 있고요. 오, 기, 기교도 좋네요. 반 꺾는 목, 꺾는 목 다 좋네요.
좋습니다. 전
아,
네.
여기다가 네, 볼링공 파운드 그러니까 무게를 좀 더 올렸으면은 네, 훨씬 좋은 노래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 <laughs>
아, 어, 어떻게요?
어, 볼링공에
그러니까 이제 밀어주는 힘 있잖아요. 네.
아, 볼링공.
네, 이 무게를 조금 더 실어서 네, 복부 힘을 결국은 더 활용하라 이런 뜻입니다.
네. 음.
아,
그러면 결국은 이제 명치의 힘을 복, 볼링 하듯이 밖으로 쑥 밀어주는 힘을 더 줬으면 좋겠다 이런 뜻이죠.
음, 네.
네, 자 그러면은 그리워서 이렇게 됐던 것을 그리워서 이렇게 되겠죠?
네.
시작.
그리워서
오, 힘이 붙었어요.
오, 힘 붙었어요. 네, 그 다음에 찾아.
네. 찾아온 고향,
네, 여기서 여기도 이제 밖으로 밀면서 배를 밖으로 밀면서 찾아온 고향. 헤이.
찾아온 고향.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찾아온 고향 이렇게 하니까 찾아온 고향 이게 꺾다가 말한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음. 그런 그러네요.
예, 뭔가 딱 어색해요.
네, 자 이렇게 꺾다가 말한 것 같았을 때 이거를 우리가 완벽하게 하려면은 뭘 추가를 해야 되는데,
추가 이거 그러면은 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음,
네,
네. 오히려 더, 더 빼서 반꺾는목이 되게 하거나
어, 반 꺾는 목 하나를 빼버려 가지고 두 개로 만들어서 반 꺾는 목을 주거나,
음. 아니면 온꺾는목이나 네, 공식구까지 이렇게 두
어,
음,
개를 두 가지를 이렇게 더 늘려 가지고 하는 구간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 세 개로 꺾고 있으니까 거기다가 추가음을 하나 더 줘서 네 개로.
음.
찾아온 고향 이렇게.
그렇죠. 찾아온 고향 일단 추가를 해볼게요. 시작.
찾아온 고향.
오!
어 기교는 그러니까 잘 되신다니까 지금.
오, 이분이 기,
아, 이거 이거예요?
네.
어, 기교의 대가시네.
<laughs>
네.
음.
근데 이제 방금 이렇게 네 개로 꺾은 것이 우리가 무슨 꺾는 목이라고? 완전히 꺾었다 그래서?
온 꺾는 목?
오,
<laughs>
오.
공부 많이 하셨네요.
공부하신 분이네.
오, 그러니까 이렇게 금방 꺾어지지.
네. 음.
자, 그러면은 그러니까
톡송 많이 보고 있어요.
음.
자, 그러면 하나를 빼서 두 개로 한번 꺾어 봅시다. 자, 그러면은 두 개로 꺾는 거는
아.
찾아온 고향 이렇게 되겠
음, 찾아온 고, 찾아온 고.
찾아온 고향.
아니, 꺾지 마, 위로 꺾지 말고 밑으로, 밑으로.
고 말고 고 고 고 고향.
찾아온 고, 고.
찾아온 고향.
아니, 고, 꺾지 말고 위로 돌리지 말고 그냥 밑으로 흘러내립니다. 찾아온 고, 고향.
찾아온 고향.
그렇죠.
그렇지, 이거예요.
그렇게 되게.
오.
음.
요거를 이제 복부를 두 번 톡톡 찾아온 고향.
아, 이게 반 꺾는 목인가요?
그게 반 꺾는 목입니다.
네.
음.
네, 그 동네에서는 반 꺾는 목 취급을 안 하나 보죠.
음.
<laughs> 거기다가 명치를 두 번 딱 쳐야 반 꺾는 목.
잘 몰라요.
네, 찾아온 고향.
음. 고향.
헤이.
찾아온 고향.
아니, 그는 꺾어 꺾어. 위로 꺾지 말고 아래로.
<laughs>
찾아온.
찾아온 고향.
음.
그렇지, 이렇게 되게. 자,
그걸 톡톡 치면 돼요.
음.
마산항 시작. 이제 오케이, 됐습니다.
마산항에.
이제 이왕 노래를 잘 하시니까 두 개 비교해 볼게요.
음.
마산항엔 이거하고 마산항인 이거하고는
두 번째가 더 예뻐요.
예, 요거는 이제 N자를 어떻게 했냐면은 어, 이 음정 포인트를 코 쪽으로 올린 겁니다. 마산항인 인, 인 코로 시작.
마산항에
어, 이것도 되네.
음.
마산항인 헤이.
음.
소리가 너무 커요, N자가.
마산항에
음.
마산항엔 이거는 기차 화통 삶아 먹은 그런 소리가 되기 때문에 <laughs> 네, 잘못
음. 살짝 띄워주는 거지 거기.
마산 마산항에
어, 코에만 그렇지.
음 그렇죠.
인 비가 내린다. 역시 마찬가지도 다자를 네, 그 비강 쪽으로
다자.
아, 비가 내린다.
비가. 오, 잘하시네.
음. 음.
아, 잘 된 거예요?
오, 자, 그다음에 더 여기도 비강 쪽으로 더 섬으로.
네.
더 <clears throat> 어 섬으로.
그러니까 근데 서미로 왜 미로라 그래?
<laughs>
섬으로 이래야지.
어 섬으로.
오케이, 무로 이렇게 어, 우리가 네,
음.
음 네.
어, 지금 어디에 계시는지 모르지만은 그래도 노래를 할 때는 표준말을 사용합시다.
<laughs>
<laughs>
<laughs> 나를 데려다줘.
음. 나를 데려다 줘.
오, 방꺾농도 잘하시네요.
네.
네.
아까 그거 하시네 방콕 뭐.
그 자, 그러면은 나를 데려다줘 이렇게 하는 거고, 나를 데려다줘, 나를 데려다줘 이렇게 하는 거는 어느 게 더 좋아요?
다줘 데려다줘.
두 번째가 예뻐요.
음.
예, 조금 전에 우리 전화하셨던 분한테 우리 했잖아요. 노래를 전달해주는 부분과 감정을 내가 주는 부분이 분리가 되는 것을 대조 효과라고 한다고 했는데, 나를 데려 요거는 전달, 다줘 요거는 감정, 나를 데려다줘 시작.
음. 네. 나를 데려다 줘.
그렇지. 요러, 요렇게 해서
음.
오 네.
오.
<laughs> 본인이 본인이 스스로
<laughs>
<laughs>
네 만족하셔 가지고 "오."
어.
이러면서 음.
음.
오, 또 이런 작전이 있었구나.
네.
그죠?
네네.
음, 어, 그님을 만나야 할 때 만나야까지는
신기해요. 예.
야.
또 소리를 전달해주고 한다는 또 감정.
한다.
시작.
어. 그님을 만나야 한다.
느낌 어떠세요?
오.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어, 느낌이 어떠냐고 그러니까.
음.
어 예. 쪼금 간지럽네요.
어, 근데 간, 어, 간지럽지만은 시끄러운 것보다 낫지.
<laughs> 간지럽
<laughs> 아,
음.
<laughs>
그님을 만나야 한다. 이렇게 되게.
네.
그님.
그님을 만나야 한다.
그렇지.
음.
오, 빙고.
맞아요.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맛있죠?
네.
그래, 이거야, 이거야.
음.
그죠?
<laughs> 네.
자, 우선은 네, 이 기쁨을 누구에게 먼저 전하고 싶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게 그 뭘 일단은 저 자신에게.
네.
<laughs>
<laughs> 음.
<laughs> 잘한다, 잘해. <laughs> 자, 아무튼 이제 어떤 방식인지는 아시겠죠, 그죠?
네.
네,
네네네.
음.
자, 요걸 가지고 또 연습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또 어, 적당할 때 또 다시 한번 연결해서 우리 또 점검 다시 받겠습니다.
예. 네. 네. 감 네 감사합니다. 늘
예, 잘, <laughs>
네.
건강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네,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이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